하나, 둘, 셋!
One in a million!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음. 서로 같이 즐겨주니까 저희도 재밌게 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와우! 제주도에 온 기념으로 나연 언니가 제주도로 삼행시를 지었다고 하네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네! 제주도에 와서
와! 하나, 둘, 셋!
주! 어, 주목받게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와주시니까
하나, 둘, 셋!
더! 좋아요!
좋아요! 네, 잘하네요. 네, 오늘 아쉽게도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지금 여덟 명밖에 없어요. 사나가 촬영 때문에 이렇게 저희 여덟 명만 오게 됐는데 사나도 마음만으로 이렇게 제주도에 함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기쁘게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음 곡은 저희가 어, 이 집 앨범에 수록곡 쯔위 씨?
어, 다들 아세요? 우아하게입니다.
아니에요.
아니, 일 집 타이틀곡은 티아라입니다.
여러분 안 추우시죠?
다 따라 불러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사나가 없으니까 친구를 만나면 샤샤샤는 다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알았죠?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